지금 땀나요, 땀 지금. 얘는 점수가 뭐지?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막내가 간다 김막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디를 왔냐면은 대청호 로하스 캠핑장에 왔어요. 자, 근데 오늘 저희가 이거 왜 왔냐? 아일체 유심조 님께서 대전의 캠핑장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또 캠핑장에 와봤습니다. 대전에 보니까 캠핑장이 좀 꽤 많더라고요. 10개? 자세한 건 저희가 요즘에 CG로 나갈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왔으니까 캠핑을 한번 즐겨봐야겠죠? 그럼 이제 바로 저희 캠핑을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평일이거든요? 평일인데 뭐 차도 많고 뭐 캠핑하시는 분들이 꽤 있네요. 지금 시간이 아직 3시도 안 됐는데 또 우리만 이래요? 조금 나만 하는 거예요, 진짜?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까 저희가 듣기로 사장님이 저희한테 텐트를 좀 빌려주신다고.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 싶었는데 캠핑 장비를 저희 거를 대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단.
아,
훈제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양쪽에 이제 숯이 들어갈 거예요. 열 받은 연기를 쐬어가지고 이 고기를 익히면 참나무 향이 고기에 배게 하는 거예요.
네네. 보통 이렇게 훈제 작업을 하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
3시간, 4시간 정도? 얘를 계속 작업해요.
그래서 반대쪽에 이쪽에 하나 놓고
거기서 이제 보면 그래서 요 라인으로
이 상태로 2시간을 이렇게 두면은,
일단은 계속 봐야 돼. 잠깐 좀 화장실 갔다 오고 가는 거예요. 좋아서 그리고 일단 요 작업을 해주시고 우리 일꾼 하나 데리고 왔으니까 빡세게 시켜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뭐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 건가요?
여기 풀 펴는 거 이거 모아가지고 저 보루마루 씻어다가 저기다가 또 버려야 돼.
네네. 아, 이렇게 싹 긁어, 다 긁어. 그럼 매일매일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예, 이틀에 한 번씩. 살살해요. 조금 있다가 한 20분 있다가 힘들어 못 하겠다고 같이.
<laughs> 저 이런 거 1시간도 하죠. 아니, 분명히 오늘 누가 컨텐츠 꿀이라 그랬는데 지금 땀나는 거 안 보이세요, 지금? <laughs> 지금 땀나요, 땀 지금. 육수 이렇게 흘러 나오는 거.
여기 있는 박스들 같은 거를 이제 다 펴서 하면 돼요.
아, 네네.
한 곳에 모아서 이제 바깥에 버려야 되거든요.
네네.
네, 다 같이 뭐 일단 여러 번 왔다 갔다 해도 되긴 하는데 여기 건물 뒤쪽으로 가면은 버리는 데가 있거든요.
아, 됐나요?
네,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까 몇 시에 시작했죠?
3시.
3시에 불렀나?
네.
어휴, 딱 보면
와,
이거는 위에 거는 다 이제 익은 거야. 거의 한 10인분? 12인분.
밑으로 지금 기름 떨어지는 게 저희도 이따가 이거 좀 맛 좀 볼 수. 아, 좀 부족한가요? 아직 일하는 게? <laughs>
텐트를 주는데 가져왔어요?
텐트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군대에서 좀 쳐봤죠.
칠 수는 있어요? 아, 텐트가 좀 다를 거예요.
아, 이거 오늘 제가 잘 텐트인가요?
네. 잠깐만, 반 더 봐요. 일단 들고 가져가고 일단.
예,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가 많다. 씨. 쉽지 않은데? 아, 무겁다. 얘도 텐트인데? 얘는 정체가 뭐지? 이너 텐트를 꺼내어 지면에 펼치고 우측 그림에 폴을 조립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니에요, 이거? 이게 이너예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도움 많이 주셨는데 대전블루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대청호 로하스 캠핑장 주인장 김성선입니다.
캠핑 문화에 대해서 약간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보니까 제일 캠핑 매너가 좀 그랬다 하시는 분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모든 분들이 다 주무시는 시간에 나간다든지 그런 민폐를 끼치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자연을 즐기고 흔적 남기지 않기 운동을 하는 그런 캠퍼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날로그적인 것들을 좀 중시를 해야 된다.
그렇죠. 예.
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지금 처음 알게 된 게 그 장비를 싸서 나가는 것도 늦은 시간에 하면 다른 사람의 민폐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해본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캠핑할 때 이거는 꼭 해야 된다 하는 게 있을까요?
캠핑의 가장 큰 매력은 불멍이잖아요. 캠핑에서 가장 멋진 행위라고 생각하고 가장 깊이 있는 행위라고 생각하는데요. 거기에 뭐 고기를 굽고 많은 요리, 준비해온 요리를 해먹고 하는 것도 참 좋지만 깊이 있게 자신을 돌아보고 하는 그런 캠핑을 저는 즐겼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것 자체가 캠핑이다.
네.
아, 되게 의미 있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캠핑 초보분들이 어떤 장비를 사야 되냐, 어떤 텐트를 사야 되냐 많이 물어보세요. 본인의 가족의 구성원 수, 차량의 크기, 내가 캠핑할 수 있는 날짜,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상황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전문가를 따라다니면서 나한테 맞는 장비가 어떤 것이 효과적인가를 잘 따져본 후에 구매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단 내 의자하고 식기, 그리고 내 세면도구 정도는, 내 침구류 정도는 가져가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누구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지 않으세요?
근데?
제가 대전의 류승룡이라고, 네, 유승용 배우께서 짝퉁 유승용이라고 얘기를 해주십니다.
류승룡 배우께서 직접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저희 어려운 사연이 있는 청소년들하고 캠핑 학교 할 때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아주 고마운 분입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조화로운 캠핑을 조금 더 여기서 즐기다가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코너 속의 코너 캠핑 요리를 먹어보자 입니다. 자, 저희 오늘 옆에 계신 분은 캠핑하는 직장의 박서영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캠핑하는 해선 박소영입니다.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캠핑을 가시는 거예요?
주 1회는 가고 있어요. 예. 본격적으로 한 거는 한 3년 정도? 네.
혹시 뭐 오늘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캠핑의 가장 꽃, 바비큐죠.
아, 그렇죠.
돈마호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 French rack이라고 해서 돼지고기를 이제 뼈 등심이랑 같이 붙여가지고 자르는 유명한 돈마호크 준비했고요. 새우젓이랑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게끔 양념된 새우젓을 사실 맛집에서 사왔어요. 돼지고기가 새우젓이랑 같이 먹으면 소화 촉진에 굉장히 좋다 그래가지고 새우젓을 사왔고요. 새우를 꽂은 꼬치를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꼬지도 이거 보시면은 이거 직접 만드신 거거든요. 방금 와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뭐 요리를 해보면 될까요?
네. 불 피워서 같이 고기를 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와, 소리가 미쳤어요. 진짜. 한번 뒤집어 보시겠어요?
아, 뜨거워. 겁나 뜨거워. <laughs>
캠핑하면은 주로 뭐 어떤 거 해 드세요?
아시안 요리를 해 먹을 때는 팟타이라든지 스프링롤이라든지
팟타이를 직접 해 드세요?
밀키트.
아, 밀키트.
<laughs> 네, 요즘 네.
아, 근데 밀키트라도 캠핑 와서 먹으면 또 다른 맛이 있으니까.
프랑스 요리를 해 먹을 때는 파스타.
네, 파스타까지 캠핑에 와서 고기가 근데 지금 거의 불타고 있어요.
<laughs> 파스타. 예. 불타오르고 있죠. 숯이 너무 좋네요.
불타오르는데?
저희가 열이 이 마음을 여기에 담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고수님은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숯불에 자주 해드시는 편이세요?
아니요, 저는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캠퍼분들이 갖고 있는 그리들.
이거 타요, 타요, 타요. <laughs> 타요, 타요, 타요.
<laughs> 네, 그리들이라고 있는데요.
<laughs>
이제 삼겹살 가장자리에 구워서 그 모인 기름 모아서 김치, 네.
아, 김치 딱 돌아가지고 착 하면은 탁 튀고.
네네.
그냥 거의 뭐 거진 솥뚜껑 삼겹살이네요.
<laughs> 가장 좋아합니다.
아, 가스맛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가스맛, 네네. 가스맛이 더 좋다.
가스맛이 좋다. 그러니까
<laughs>
이거 비주얼이 아,
네. 굉장히 좋죠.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먹었던 거 있죠?
아, 네네네.
훈련했던 거. 그거 요거 한 댕이 이거 이따가 맛 좀 한번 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한번 조금 이따 먹어보는 걸 하고 그러면은,
꼬치도 좀 구워볼까요?
아, 꼬치 구워보겠습니다. 반대쪽에도 올리면 될까요? 아, 뜨거워.
<laughs> 조심하세요.
아, 너무 뜨거운데? 아, 이것도 와, 때깔이 진짜.
아까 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다시 한번 이렇게. 예.
블랙타이거 새우꼬치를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고등 너무 맛있어요, 진짜.
괜찮나요?
아, 와, 그거 아세요? 요리왕 비룡?
미미!
미미, 미미, 그쵸?
캠프닉을 시작으로 이제 캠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다양한 장소를 다녀보셨을 거 아니에요, 대전에서도. 여기는 진짜 캠핑하기 최고다 하는 데 있을까요?
성서동 그 둘레길을 걸을 수 있는 투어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보통 겨울에 많이 가시더라고요.
아, 겨울에도 캠핑을 하시는 거예요?
네. 겨울 캠핑 굉장히 꽂힙니다. 벌레.
아, 벌레 많더라고요.
벌레가, 예, 겨울엔 없어요. 이제 바깥은 춥고 눈 내리는 풍경을 보면서 캠핑을 할 수 있는.
대신에 이게 난방기구 사용에만 조금 더 안전을 신경 써 주시면은 겨울에도.
네. 네, 맞습니다. 그 화기 사용은 텐트 안에서 꼭 끄고 주무셔야 되는, 캠핑을 갔다가 등이난로에서 연소가 돼서 텐트 안에 전체가 다 검게 이제 그을렀어요.
응.
근데 그거를 모르고 계속 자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검은 그을음이 다 그 모습을 보고 겨울 캠핑을 하지 않아야겠다는 마음을 가지다가도 다시 다른 안전한 난로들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캠프 선배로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꼭 안전에 유의는 하셔야 됩니다. 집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소홀해질 수 있는데 화기랑 물에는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대청호 로하스 캠핑장에 오게 됐는데, 일단 저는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았었고, 그리고 또 캠린이로서 캠핑에 대한 새로운 묘미와 의미를 조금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먹을 거 마저 먹고, 그다음에 저희 또 다음에 또 어디 갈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또는 아니면 저와 이제 함께 뭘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오늘 해보니까 다른 분들과 뭐 함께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네요. <laughs> 아무튼 엔딩 멘트 준비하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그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저희는 이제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부스럭부스럭. 김막내님 일어나세요. 아, 진짜 너무 졸린데. 어후, 지금 새벽 5시예요, 5시.
그럼 저희 어디 가는 거죠?
예, 일출이 오늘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대단한 일출이 기대됩니다. 와.
와. 와.